김연아, 이상화 선수 등 빙상 세 종목 국가대표들이 한자리에 모여서 밴쿠버의 영광을 소치로 이어가겠다고 다짐했는데요. 그 현장 정현숙 기자가 다녀왔습니다.
모처럼 훈련에서 벗어난 빙상 국가대표들의 발걸음이 가볍습니다. 소치올림픽을 준비하는 자리, 소풍을 온 듯 즐거운 분위기 속에 강의가 시작됐습니다.
초등학생들이 존경하는 인물 중에 1위가 김연아 선수였대요. 박수 한번 보내주십시오.
청소년들의 영웅이 된 대한민국 국가대표, 태극마크의 무게를 되새겨봅니다.
중요하다는 거예요. 이런 것들이 그 사인이 아니라.
열심히 흘린 땀방울만큼 소치 올림픽 얼음판 위에서 활짝 웃었으면 좋겠습니다.
올림픽이 제 선수 생활의 마지막 경기가 될 거기 때문에 후회 없이 경기하고 싶습니다.
도핑과 스포츠 심리 등 다양한 수업을 들으며 종목별로 보이지 않는 자존심 대결도 펼쳤습니다.
피겨 선수들도 이제 많이 왔더라고요. 그래서 감회가 색다르네요.
뭐 쇼트트랙이 원래 대한민국이 원래 선진국이잖아요. 그러니까 뭐 충분히 잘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하고.
소치 올림픽을 빛낼 빙상 코리아를 꿈꾸며 40여 명의 국가대표들은 마음속에 스케이트끈을 조여맸습니다. KBS 뉴스 정현숙입니다.